부캐로 해도 미션 자체는 가능하고 돌도끼와 더블 액션 리볼버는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슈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자주 질문을 주었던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디럭스와 쇼타로입니다. 디럭스는 주로 하늘을 날고 공격도 가능한 차량으로서 버저드와 비교도 할 수 없는 유도 미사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는 방법은 워스톡으로 가면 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쇼타로인데 레전더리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처음엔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을 거예요. 그럴 땐 이처럼 대적 모드에서 데드라인을 플레이하시면 보이게 됩니다. 플레이하는 방법은 이기든 지든 상관없기에 그냥 죽으셔서 임무를 끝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리노베이션. 건물 전부 다 껍데기만 구입하고 나중에 얼마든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특히 제일 많았던 질문이 이작본 차고를 바꿀 순 없냐? 이처럼 가능하고요. 오피스를 샀는데 차고는 추가로 구매가 가능하냐? 어떻게 사냐? 이처럼 자기가 산 오피스로 가서 클릭하시면 변경할 수 있고요. 옆에 있는 이걸 클릭하시면 구매 혹은 변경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미션. 이처럼 초반에 목돈을 챙길 수 있는 미션이 많은데 영상 날짜가 오래되다 보니까 아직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모두 가능하고요. 현재로선 영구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에 돌도끼와 더블 액션 리볼버 미션도 언제 끝나는지 락스타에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 미정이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다른 미션 또한 미정이라고 대답했고요. 현재까지도 잘 되는 것으로 확인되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돌도끼와 더블 액션 리볼버 부캐. 부캐로 해도 미션 자체는 가능하고 돌도끼와 더블 액션 리볼버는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을 주는 미션 자체는 계정당 한 번만 가능하기에 돈 주는 미션 자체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돌도끼. 주로 돌도끼를 얻게 되면 손 대신 돌도끼를 착용하고 있지만 재접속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손이나 다른 무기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는 이유는 싱글 캐릭터의 무기 데이터 때문인데 이처럼 해당 무기마다 숫자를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교체가 되고 돌도끼 또한 이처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 무기를 고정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로 부캐.
ESC키를 눌러서 온라인에 보면 캐릭터 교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캐릭터 교체를 누르게 되면 본캐가 보이고 그 옆에 부캐가 있습니다. 처음 부캐를 선택하신 분들은 캐릭터 성형과 스탯을 조절할 수 있고요. 본캐의 랭크가 120 이상이면 120부터 플레이가 가능하며 1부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본캐와 부캐는 통장을 같이 쓰기 때문에 본캐에 있는 돈 또한 쓸 수 있습니다. 그 말고는 집이나 차, 잠금 해제 등 따로이기 때문에 다시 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임무! 임무가 되질 않는 이유는 대표적인 이유로 튜토리얼입니다. 제 초보 지침서에도 나와 있듯이 튜토리얼은 건너뛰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보통 건너뛰기를 하려면 엔터키를 눌러줘야 하는데 ESC키가 건너뛰기인 줄 알고 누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무튼 튜토리얼 상태에선 임무가 불가능하므로 튜토리얼 임무를 모두 클리어하신 후에 진행이 가능할 겁니다. 튜토리얼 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다른 임무는 있는데 해당 임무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이건 둘 중 하나죠. 랭크가 낮거나 찾지 못했거나. 해당 랭크에 도달해도 보이질 않는다면 재접속해보세요. 그래도 보이질 않는다면 천천히 하나씩 읽으면서 내려가 보세요. 보통 눈이 빠르다고 착각해 빠르게 내리곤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여덟 번째로 친구. 우선 이 GTA는 PC는 PC끼리, 플스는 플스끼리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기기인데도 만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이처럼 친구를 추가할 수 있고요. 이처럼 방을 만들고 초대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로 연타. 아닙니다. 물론 핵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처럼 무기를 쏘고 탄을 교체하기 전에 빠르게 다른 무기를 들었다가 원래 무기를 들게 되면 탄 교체하는 모션이 사라짐으로써 빠르게 쏠 수 있지요. 특히 1인칭일 때 아주 빠르게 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열 번째로 마크2 미사일. 이처럼 키 설정에 가보시면 보조 키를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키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주로 키패드 0번을 이용하고 있지요. 어떻게 도움은 되셨나요? 물론 다 알고 계신 분들도 있었겠지만 저에게 가장 많이 했던 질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것보다 훨씬 많은 질문을 주셨던 내용은 여기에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